이천 쇼!
통해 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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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은 없는 거야.
은 거야. 네, 오늘도 이천통해쇼 여러분 곁을 찾아왔습니다.
<laughs> 저도 왔어요.
네, 근데 제가 오늘 다 이 이천시청에 오는데 중간에 광고시장을 지나갔거든요.
<laughs> 오!
상인들의 표정이 유독 밝아 보였습니다.
아, 배고프다.
도대체 왜일까요?
<laughs> 뭐래?
네. 뭐야, 너무 상인들의 표정이 밝아 보였다는 게 아니, 보통은 그러면은 이 상인들의 밝은 표정들을 상상하면서 아, 왜 밝아졌을까에 궁금할 법도 한데 음식 냄새부터, 음식 생각부터 하신 거군요.
<laughs> 광고 진짜 맛있는 거 많으니까.
네, 아, 그렇습니다.
아, 참네. 아니, 근데 어쨌든 상인분들 표정은 왜 좋았던 거예요? 오늘 무슨 날인가?
아니, 정말 그 상인들이 밝아질 수밖에 없는 정책을 이천시에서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 뭘까요? 뭘까요?
뭐 알면서 물어보는 거야, 지금?
뭘까요? 아리 뭐죠?
뭘까요?
네.
뭐야, 지금 아는 거야? 나만 모르는 거야? 다 같이 모르는 거야?
아리 얘기를 해주세요. 스피드하게. 이 상인들이 밝아질 수밖에 없는, 이천 상인들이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그 정책 뭔가요?
네.
아, 뭔가 지금 나는 모르는데 있긴 있군요.
네.
네, 있습니다.
오.
뭡니까?
네, 상인분들의 표정이 밝은 걸 보니까 36 아랫목 정책을 얘기하시는 걸 들으신 것 같아요. 네.
네. 36 아랫목 정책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. 네.
오, 그러면 오늘 그 36 아랫목 정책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인 거죠?
네네네네.
아리!
네. 이 36 아랫목 정책은 이천시가 코로나19 위기로 얼어붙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함이 목적인데요. 이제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도록 우선적으로 실행이 가능한 36개 과제를 지난 5월 초순부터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.
5월 초순이면 아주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, 자, 이천시 지역경제의 활기를 불어넣기 위한 36개의 과제, 어떤 정책들이 있을까요?
그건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조사를 또 해왔죠.
네. 아, 조사맨.
네, 민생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이천시에서는 사업체와 시민들에게 지급해야 할 결제 금액을 조기 집행합니다.
오.
이를 위해 현금 집행 특례와 신속 집행 추진 8대 지침 등을 적극 활용하고 공사 계약 기간을 열흘에서 7일로 단축한다고 하네요.
오호.
아우,
아, 그 쉽게 말해서 돈을 줘야 할 것 같은 거 미리 땡겨서 준다는 거 아니에요.
그 쉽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. 나도 쉽게 얘기하고 싶어. 네.
자, 어쨌든 이를 위해 위급 상황이나 특별한 상황에서는 미리 돈을 준다는 특례를 좀 활용을 하고 신속히 집행해야 한다는 이천시의 8대 지침을 활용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통 열흘 걸리는 공사 계약 기간을 7일로 단축을 하겠다 이런 얘기인 거네요.
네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또 다른 내용이 또 있습니다.
네네. 네. 어떤 내용?
세금 문제 여기 있는데요. 자동차와 집을 소유하신 분들은 정기적으로 자동차세와 재산세를 납부를 하시잖아요.
네.
그리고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지방소득세도 납부를 하시는데요.
맞아.
이 세목 모두 지방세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데 경기 침체로 수익이 없어진 상황에서 이 지방세 납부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지셨다고 하네요.
아이고, 지방세뿐만이 아니라 뭐 공과금 월세 못 내는 집도 수두룩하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그만큼 어려운 분들이 많은 상황인데 그래서 이천시는 아랫목 정책의 일환으로 지방세 납부 기한 연장은 물론 나누어 낼 수 있는 분납도 저희가 가능하게 했습니다.
오. 그렇구나.
체납금과 체납 처분도 유예를 시켰으니까요.
네.
이 세무조사 요것도 연기를 했다고 하니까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
조금 숨통이 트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
네. 네.
어쨌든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이 세금 납부를 유예할 수 있으니까 좀 한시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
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시장이나 상점 방문이 수월해야 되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잘 가야죠, 사람들이.
대각선으로 건너면 되지.
네, 그래서 공영주차장 모든 구간을 토요일과 공휴일에는 전면 무료 개방하고요.
<laughs> 우와!
관고시장, 장원시장 등의 환경을 아주 쾌적하게 리모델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시장 가기가 한결 더 즐거워지겠네요.
그렇습니다. 네.
길 건너기 쉬워, 주차도 공짜. 그러면은 가서 먹고 장도 보고 재밌게 놀고 이러면은 진짜 경제 활성에 도움이 되겠네요.
아니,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딱 이 글자로 보면, 이 워드로 보면은 상당히 혁신적으로 지금 발전을 했는데, 아리, 진짜 우리 시민 여러분들 피부에 와닿고 있나요, 이거?
그러게요.
<laughs> 저도 시민이지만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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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민분들한테 여쭤봐야 할 것 같아요.
네,
네.
아, 네, 그렇군요.
알겠습니다. 우리 댓글을
네네.
네.
통해서 <laughs> 피부에 직접 와닿고 있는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얼마나 와닿는지.
네.
자, 이렇게 아랫목 정책이 뭔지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아, 이천시가 시민, 농가 그리고 주민 모든 사람들을 따뜻하게 포용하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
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따뜻한 아랫목을 연상시키는 건데요. 더 따뜻한 정책은 바로 공무원 맞춤형 복지 포인트 중 미사용 금액을 지역 화폐로 전환하여 상반기에 집행토록 하고요.
아, 어,
착한 선결제 대국민 캠페인 동참과 부서별 릴레이 간식 이벤트 전개, 주 1회 부서별 전통시장 가는 날 정례화 등 공무원이 솔선수범하고 있다고 합니다.
오, 와, 어, 아니,
아리, 공무원 솔선수범하고 있죠?
네. 네. 네, 그럼요. 저도 복지 포인트를 지역 화폐로 받아서 닭발도 사 먹고 식기세척기도 구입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.
식세기 벌써? 벌써 식세기 이모님을 쓸 나이인 거야, 아리? 막.
아이고,
엄마를 위해. <laughs>
아, 엄마를 위해.
엄마를 위해 또 지금 또 같이 살고 있으니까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천사랑 지역화폐가 전에는 40만 원까지만 충전되도록 했는데 아랫목 정책 덕분에 100만 원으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.
효녀다. 네. <gasps> 와, 아, 이거 진짜 쏠쏠하게 쓰시는 분들은 진짜 알뜰살뜰하게 충전해서 쓰시더라고요.
그럼요. 뭐 지역화폐 장점 아시죠?
응, 맞아, 맞아, 맞아.
예, 충전 금액의 10%가 포인트로 적립이 되기 때문에 반응이 최고라고 합니다.
오, 아니, 10만 원 어디 가서 좋아, 여러분. 땅 파보세요, 10만 원 나오나.
그러니까 원래는 40만 원 충전해서 4만 원을 받던 거를 최대 한 달에 지금은 100만 원.
3만 원. 응. 짱이다. 이건 지금 당장 충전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?
그럼 110만 원을 관내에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맞죠?
맞아요.
네.
그걸로 시장 가서 얼마나 많은 걸 사 먹을 수 있겠어. 자, 여러분 이렇게 급한 불을 끌 수 있는 내용들이 많으니까 이모저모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좀 되기를 바랍니다.
아무쪼록 우리 36 아랫목 정책이 모든 시민 여러분들에게 큰 힘과 행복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자, 어쨌든 이렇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. 이천통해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궁금하신 내용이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눈 빠지게 보는데 내 댓글 아무도 안 달아! 아리 댓글만 달고!
한번 제대로 한번 가슴에 상처내는 악플 한번 달려봐야 정신 한번 제대로 차리겠구만.
아, 그건 싫어.
우리 같은 방송인들에게는 무 댓글이 희소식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.
아니야, 근데 효정씨 화이팅하는 사람 은근히 있어.
그거 제 지인이에요.
<laughs>
다 제 지인입니다.
알겠어. 그럼 아무도 달지 마세요.
네, 네. 네, 아니 근데 진짜 중간중간에 혹시라도 저희가 설명드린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함이 있으셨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아무도. 네네. 네.
다음 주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 쇼!
통해쇼!